기독교 교회 안에서 시행하는 성례에는 세례와 성찬 두 가지가 있죠. 오늘은 세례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는데, 세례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베풀라라고 하시는 것으로 명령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세례가 무엇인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세례는 그리스어로 βαπτίσμα라고 하는데 어원적으로는 물속에 잠긴다라고 하죠. 세례는 통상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관수례, 살수례, 침수례가 있어요. 관수례는 물을 찍어서 물에 이제 머리에다 이렇게 찍는 것이고, 살수례는 물을 뿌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우슬초나 아니면 어쨌든 나뭇가지 같은 것에 물을 찍어서 이렇게 뿌리는 그런 <clears throat> 뿌림의 일들도 있었고, 또 하나는 침수례라고 해서 물속에 완전히 잠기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 교단 헌법에 보면 헌법 제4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28장 세례에 대하여 그 내용의 3번을 보면 세례받을 사람들을 잠그는 것은 필요치 않다. 물은 그 사람의 머리 위에 붓든지 뿌려서 베푸는 것이 정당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장로교는 침수례를 행하지 않으니까 물에 잠기는 것을 필요치 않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죠. 근데 원어 자체가 물에 잠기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도 장로교단 안에서도 침례를 행하는 그런 교회들도 혹 있기도 합니다. 구약에는 세례라고 하는 말이 없지만 학자들은 세례가 구약 시절에 물을 가지고 정결 예식을 행했던 데서 유래했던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대교에서는 세례를 발전시켰는데 유대교 내에 세 가지 종파가 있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바리새파, 사두개파가 있었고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에세네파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가장 엄격하다고 하다면 이제 에세네파가 가장 엄격한 종파이기도 할 겁니다. 근데 특별히 에세네파, 여러분 쿰란 교단 혹은 쿰란 동굴 그런 얘기는 들어보셨죠? 쿰란에 대해서. 그 쿰란 동굴에서 발견되어진 어떤 문헌들을 통해서 이제 이 예수님께서 오셨던 그 시기 혹은 그 시대의 것들을 많이 알게 되어졌는데, 특별히 이 에세네파, 이 쿰란 교단에서는 세례를 대단히 중요시했습니다. 거기에서는 종교적 공동생활을 했고요. 신비적 금욕생활을 하는 그런 교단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그들은 운둔 생활을 하면서 전적 헌신을 강조했고요. 세례는 일회적인 사건이 아닌 반복적인 성례전으로 그들은 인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단을 입문하거나 서약을 하거나 죄 씻음을 하거나 새롭게 태어남 등의 의미를 세례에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세례는 그들에게 있어서 신앙생활의 아주 핵심 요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 성경으로 오면 세례는 세례 요한이 이제 세례를 베푸는 것으로 우리가 이제 보여지죠. 학자들은 이 세례 요한이 에세네파 쿰란 교단 출신일 것이다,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의 세례 활동은 유대교와 이제 기독교의 가교 역할을 했는데, 특별히 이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는 회개 세례였죠. 예수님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고요. 이것이 곧 예수님의 공생애의 출발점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세례를 베푸신 적은 없지만 제자들은 세례를 베푼 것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세례에 관한 간략적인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살펴볼 것이 세례의 의미입니다. 이 말씀이 이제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되어질 터인데, 우리 총회 세례 문답집에 보면 세례란 죄 씻음을 받는 표로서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났음을 확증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되는 예식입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를 말하죠. 죄 씻음을 받는 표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났음을 확증하는 것이다. 셋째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되는 예식이다. 이렇게 세 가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죄 씻음을 받는 표인데, 세례는 회개를 통한 죄 씻음을 뜻합니다. 누가복음 3장 3절에도 보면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즉 세례 요한도 회개 세례를 전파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하여 회개를 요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요, 불신앙의 죄에서 전인적으로 돌이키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범했던 그런 잘못들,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고 산 불신앙의 죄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리고 돌이키는 거예요. 그리고 불신앙을 떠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다짐하는 의지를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회개입니다. 이 회개 없이는 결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회개가 구원의 어떤 공로가 된다라고 하는 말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죄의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으로 옮겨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이에요. 우리가 입술로 죄를 고백하고 눈물 뚝뚝 흘려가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회개로 인식해버리면, 그래서 지금 기독교인들이 어쩌면 이 모양 이 꼴인지도 모릅니다. 늘 회개는 하는데 삶이 안 바뀌는 것. 이것은 회개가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회개는 아까도 설명했던 것처럼 고백하고 돌이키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또한 사도행전 22장 16절 말씀에 보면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회개는 단순한 것이 아니에요. 바울도 예수를 핍박하던 사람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이렇게 돌이키고 이제 그가 회개를 하고 또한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데 거기서 바울이 주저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물 뿌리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왔었던 그 모든 삶을 다 부정해야 되는 거예요. 잘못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거든요. 이 돌이킴의 역사가 있지 아니하면 이것은 회개도 아니고 그런 상태에서 세례 받는 것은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까지 가져왔었던 모든 것들을 다 돌이키는 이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거기서 지금 주저하고 있는 겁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받아야 되는 것이 그래서 세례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에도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내 존재 자체를 다 갈아엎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인간 김대현의 모습을 가지고 살았는데 아니다. 이제는 인간 김대현은 없고 내 삶의 모든 표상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가치관, 성품, 인격, 목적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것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 바로 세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세례를 대하는 우리들의 자세가 어떠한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세례 의식 자체도 크게 내 마음속에 결단하는 바도 없는 것 같고, 또 세례를 받으면 내 죄가 씻겨지는 것으로 잘못 오해하는 이런 미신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혹 있습니다. 옛날 바리새인들이 외출하고 돌아와서 손발을 씻음으로 말미암아서 정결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손발 씻는다고 정결케 됩니까? 그냥 먼지만 털어내는 거예요. 손발 씻는다고 그의 마음에 교만이 있고 그 다음에 탐심이 있고 음란이 있고 부정이 있고 속임이 있는 그것이 씻겨지냐고요. 안 씻겨지잖아요. 제사를 백날 드리면 뭐합니까? 안 변하잖아요. 그 안 변하는 이유가 뭡니까? 입술로는 주여 주여를 하고 하나님을 찾지만 그의 삶이 돌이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하는 거예요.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죄를 씻겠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죄된 존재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의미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살펴볼 것은 바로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났음을 확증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회개가 과거의 모든 순간을 부정하고 이제는 전혀 다른 존재로, 즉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을 포함한 것인데, 이것을 이제 오늘 이 표현으로 하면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겠습니다. 즉 우리는 모든 순간을 부정하고 저런 전혀 다른 존재로 살아가는 것은 옛사람은 죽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말씀이에요. 로마서 6장 2절로 4절 말씀에 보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에 거할 수 없는 이유를 2절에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죽은 존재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언제 어떻게 죄에 대해서 죽었나요? 그것을 설명해 주는 말씀이 바로 3절이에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즉 예수님이 죽을 때 우리도 함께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죽을 때 여러분 같이 죽었습니까? 예수님이 죽을 때 여러분들 뭐 하셨어요? 안 태어났는데요. 예, 이게 정답이죠. 예수님이 죽으실 때 우리는 안 태어났어요. 태어나지도 않았고 2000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라 우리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의 죽으심이 곧 우리의 죽음이 되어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원리를 아셔야 돼요. 하나는 대표의 원리, 하나는 연합의 원리. 이게 성경에서 흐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신학 사상인데 대표와 연합의 원리를 아셔야 돼요. 성경에서도 설명하는 바이지만 아담이 범죄한 것은 아담 한 사람의 범죄가 아니라 그 태초의 인간 아담이 범죄한 것은 전 인류의 범죄를 대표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은 예수님 한 번만의 죽음이 아닌 우리 전 인류를 대표하는 죽음이에요. 또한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은 예수님 한 번만의 부활이 아닌 전 인류의 부활을 또한 상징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대표의 원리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함께 살았다. 이제 새 생명으로 우리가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연합의 원리예요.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우리는 동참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물로 우리가 이렇게 관수례를 받는다고 해서, 세례를 받는다고 해서 우리의 죄가 씻겨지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죽고 또한 함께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나요? 아니에요. 이것은 상징일 뿐입니다.
정말로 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그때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 바로 연합의 원리가, 연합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나도 함께 죽었다. 즉 이 대표의 원리와 예수님께서 살아나실 때 또한 나도 함께 살아났다. 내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 나는 주님과 이제 연합된 존재로 나도 이제 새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났다라고 하는 이 연합의 원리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어졌느냐라고 하는 것, 아까도 설명했듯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이제 예수를 믿고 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우리는 주님과 함께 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삶을 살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역사가 바로 4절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본문 4절 말고요. 로마서 6장 4절이요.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와 하나로 연합됩니다. 그 존재도 운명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성도의 옛사람도 그 운명과 함께 장사되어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게 되어집니다. 이때에 우리들에게 오늘 로마서 6장 4절에 나온 것처럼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되어지는데 이 새 생명이라고 하는 것, 즉 우리가 제가 자주 표현하는 그런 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을 이제 종종 쓰는데 그 이 새 생명이 무엇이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원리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새 생명이에요. 즉 전에는 아담 안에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죄와 사망 가운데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죄와 사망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는 삶, 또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즉 하나님의 은혜의 법 안에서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졌다. 옛날에는 행하는 그 모든 것이 다 죄였어요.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다 모든 것들이 다 죄였는데 이제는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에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 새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같은 거룩한 생명을 나타내는 겁니다. 즉 죄에 거하고 죄를 호흡하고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죄였던 우리들이 이제는 그리스도처럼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생활하는 그 모든 삶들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새 생명의 삶, 즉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삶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새 생명으로 살아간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삶이요, 또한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발자취, 삶의 열매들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는 이러한 삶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옛사람은 죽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이러한 삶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세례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되어지는 예식이 바로 이 세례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게 되어지면 이제 교회 공동체 구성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 고린도전서 10장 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를 건너는 그 사건을 설명하면서 그 홍해를 건넌 것이 바로 세례를 받는 것이다 라고 설명해 주고 있거든요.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장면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홍해 바다를 지금 건너고 있어요. 애굽 측에서 보면 그 사람들은 지금 바다로 들어가고 있어요. 죽으러 가는 거죠. 죽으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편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바라보면 그들은 바다를 건너서 오는 사람들이에요. 애굽을 떠나서 바다를 건너서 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세례라고 하는 것이 옛사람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애굽 측에서 바라보면은 죽은 것이고 가나안 편에서 바라보면은 살아나오는 사람들인 거예요. 즉 우리 모두는 다 그래서 죽음을 경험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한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예수 안에서 죽고 또한 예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한 가족이요 한 공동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공동체가 된 그들이 고린도 교회에서도 보는 바와 같이 그들은 파가 나눠졌어요. 나는 게바파, 나는 아볼로파, 난 바울파, 난 그리스도파, 이렇게 막 뿔뿔이 막 분당을 만들어서 그들은 갈라져 있던 모습을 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 13절 말씀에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한 세례를 받았으니 이제 우리는 온전히 한 몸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한 몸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혹 나랑 뜻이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사람이 다 뜻이 맞을 수 있겠어요? 내 생각으로는 하나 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내 생각이 아니고 주님 생각에, 주님이 머리가 되시고 우린 지체이니 주님 생각에 우리의 모든 생각들을 맞추면 그럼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한 공동체 된 일원으로서 행해야 될 귀한 사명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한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귀한 교회의 구성원이 되어졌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세례받은 이후에 우리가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어떤 섬김을 살아내야 할까? 여러 가지를 이렇게 좀 적어봤는데요. 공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연구하는 일, 그리고 기도와 찬송을 생활화하고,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았음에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헌신된 삶을 생활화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또한 성도 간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그리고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옛사람의 그런 나쁜 습성, 그리고 육신된 그런 생활 행실들을 근절시켜 나가고 그 자리에서 떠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내용들 우리가 모르는 바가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 바고 다 생각해보면 다 기억날 법한 내용들인데, 이러한 삶을 우리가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실천해 나가는 귀한 삶을 살아내야 하겠습니다. 세례가 무엇입니까? 물에 잠기는 겁니다. 이것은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으킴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금 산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세례는 세 가지 의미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죄 씻음을 받는 표이고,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확증하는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졌으니 교회의 한 구성원이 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이 한 세례를 받은 우리 모두는 정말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세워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